북한군의 개입설에 대해서 진화위원장의 의견을 물었습니다. 다시 한번 여쭙게요.
그런 논란이 있는 것은 알지만 제가 북한군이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는 모른다고요. 제가 어떻게 그 이상을 답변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?
자, 자, 저는 설마 그렇게 답변하실지 몰랐어요. 대한민국이 법률적으로 헌법적으로 다 그 이미 규정된 이야기입니다. 다시 한번 답변해 보세요.
답변은 일관되게 똑같습니다. 논란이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.
자, 그만하세요.
그러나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저는 모릅니다.
그만하세요. 논란이 정리됐다니까요. 정치적으로 법률적으로 다 정리된 역사적 사실을 가지고 역사적 진실을 가지고 진화위원장이 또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예요. 왜 자초하십니까?
존경하는 위원장님, 오일팔에 대해서 아직도, 아직도 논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부분에 대해서, 그 부분에 대해서
북한군의 개입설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. 다시 묻겠습니다. 북한군의 개입설이 역사적 진실과 거리가 멀, 그, 역사적 진실이 아니다. 이렇게 답변하세요. 그렇게 인정하십니까? 못하십니까?
답변을 강요하시면 안 되고요. 저는 논란이 있다는 건 안다고요.
진화위 위원장이기 때문에 그래요.
아니, 논란이 있다는 건 알지만 제가 그 사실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.
자,
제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답변할
자, 역사 인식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갖춰야 될 기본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지속적으로 제가 답변의 기회를 드리고 완곡하게 말씀드린데도 그런 답변을 하신다면 그 자리에 계실 자격이 없어요. 퇴장해 주세요. 퇴장해 주세요.
퇴장 명령을 저한테 하실 수는 없는 것으로 압니다. 국회법상 지난번에도 저를 강제 퇴장시키셨지만 그 권한 위원장님께는 없습니다.
퇴장해 주세요. 퇴장해 주세요.
국회법상. 그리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 문제입니까?
아니, 아니. 아니. 자,
모르면서 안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.
위원장, 위원장 명에 꼭 따라 주십시오.
백사십오 조 가져오십시오.
자, 먼저 집행하세요. 책임을 제가 질 테니까.
아니요. 불법적인 명령에는 따를 수 없습니다.
백사십오 조하고요. 사십구 조 일 항.
지난번에도 백사십오 조에 따라서 저를 강제 퇴장시키셨기 때문에 제가 몇 번이고 읽어봤습니다. 저한테 퇴장 명령을 하실 권한이 없습니다.
자, 사십구 조 일 항.
위원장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요. 불법적인, 불법적인 명령에는 따를 수 없습니다.
제가 쫓아가지, 쫓아가서 나 그 퇴장시키지 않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세요.